자, 파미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좀 굉장히 좀 안타까운 스타일의 종목이 되겠고, 사실은 며칠 전에 이제 문의를 받은 종목이 되겠는데, 파미셀 같은 경우는 좀 안 좋은 상황이 흘러가곤 있다라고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 일단 기업에 대한 내용부터 간단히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파미셀 보시면 연관 검색 내용에 렘데시비르, 모더나, 진원생명과학 이런 기업들이 눈에 띄고요. 줄기세포 치료 연구 개발 전문 기업이다. 성체줄기세포 병원 운영 컨설팅 사업 영위하고 있다. 라는 내용 보실 수가 있고, 시총이 일조 가까이 되는 기업입니다. 자, 매출액 삼백억 원대를 기록하고 있지만 기업에 대한 가치가 긍정적으로 반영이 되면서 시총이 일조 가까이 되고 있죠. 자, 육십팔 년도 상, 설립되었고 팔십팔 년도 상장되었습니다. 내용 보시면은 뭐 결국에는 이런 내용들인데, 렘데시비르가 사망률을 줄이는 효과가 없다라는 그런 내용이 뜨면서 주가가 뚝뚝 떨어지는 좀 아쉬운 모습이 있었습니다. 일단 렘데시비르는 중증 환자를 치료하는 치료제로 알려져 왔고요. 어, 개인적으로 효과가 아예 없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긴급 승인도 받았을 것이고요. 하지만 렘데시비르가 이제 슬슬 여러가지 치료제들이 개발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대조를 하자면 효과가 좀 없을 수 있다 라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사망률 이 부분과 또 중증 환자를 좀 치료한다라는 부분이 또 다를 수 있고요. 또 코로나 바이러스의 특징이 엘엔에이, 알엔에이 바이러스가 되지 않습니까? 스파이크 단백질로 이루어진 알엔에이 바이러스는 어, 변형이 좀 쉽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얘네들의 목적은 사람을 감염시키는 게 아니에요. 얘네들의 목적은 그냥 생존입니다. 생존. 그러다 보니까 이 바이러스가 과거에 어쨌든 뭐 학습을 한다 치면은 사스도 있었고 또 메르스도 있었는데 얘네들은 감염력이 너무 높았고 결국에 그러다 보니까 돈이 되지 않는 측면도 있었고 해서 어, 이렇다 할 만한 치료제를 개발하지 못했었죠. 하지만 코로나는 좀 반대로 감염력이 높고요. 그러니까 생존성이 높은 거죠. 그리고 좀 치사율이 뭐 에볼라 이런 거에 비해서는 또 비교적 낮습니다. 그렇게 되다 보니까 지금 이 코로나가 더 저희가 애를 먹는 상황인데, 렘데시비르가 효과가 아예 없진 않겠지만 최근에 나오는 여러 결과물들과 취합해 봤을 때 좀 아쉬운 측면이 있다라는 내용으로 해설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주가 일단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 어, 그 개인적인 내용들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차트적인 부분에서 집중을 해주시면 좋겠는데, 일단 코로나가 발발하기 전에 이미 매집 패턴이 좀 발견됐습니다. 과거의 흐름을 보시면 바닥권을 횡보하는 흐름을 좀 이어갔었는데, 이런 모습을 좀 볼 때 어느 정도 이런 부분을 좀 예측한 게 아닌가 하는 모습도 있습니다. 특히 십일월경을 중심으로 제가 볼 땐 매집세가 좀 강하게 이루어졌거든요. 그래서 이미 알고 있었던 호재 아니었나 싶기도 하고요. 그 외에 다른 게 겹쳤을 수도 있죠. 네. 어쨌든 그 외에 상방 추세 강하게 이어갔는데, 보시면 그 배경에는 다중바닥 추세가 있었고요. 바닥권을 안정적으로 다지는 가운데 기존의 저항만 돌파하면 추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었는데 그 저항이 코로나로 인해서 가속화되었습니다. 그래서 대형 원형 천장을 이제 형성하는데, 이게 대형으로 볼 때 원형이지만 단중기적으로 단기적으로 볼 때는 다중천장 쓰였습니다. 다중천장 흐름을 형성했다는 것 자체가 좀 어떻게 보면은 어 이미 이제 저항이고 더 못 간다라는 부분을 알린 부분이었고요. 이후에는 육십이 평 좀 지지를 강하게 받고 있었는데 라인 이탈 후 네, 투봉 형성했습니다. 이 차 랠리가 이어졌다는 부분에서 이미 한 텀 끝났고 두 번째 텀이 끝났기 때문에 이미 오를 만큼 올랐고, 또 이때 저항을 다시 한번 이만 오천대 확인을 했죠. 그래서 이미 쓰리봉까지 가기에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아마 과거 제 영상들 보시면 또 내용이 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좀 잡는다면 백이십이 평 잡고 좀 테크니컬적인 대응이 유효했는데 라인마저도 밀고 내려왔고요. 최근에는 변동성이 확대되면서 백팔십이 평까지도 밀고 내려왔습니다. 안타까운 상황이 되겠습니다. 지금 구간에서는 저는 추매도 신규 매수도 추천드리지 않는 입장이고요. 라인을 좀 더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 밀릴 수 있습니다. 더 밀릴 수 있고, 어, 단가 맞으시면 저는 손절을 추천드리는데 그러지 않으시면 좀 더 바닥권을 안정적으로 형성할 때까지 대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정도 스케일이면 바닥권을 형성하는데 한 달 이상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 네, 여기 보이시는 것 같이 이 정도 한 달여 정도 횡보한 흐름을 그릴 때까지는 하향에 대해서 안정적인 입장을 취하지 마셔라 라고 안타깝지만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비중을 또 잘 맞추실 수 있으신 분들은 고난의 행군이 시작되시겠지만 바닥권에 횡보 때 매집하셔서 비중 조절하셔가지고 반등 때 차익을 하고 나오시는 것도 좋고요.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이제 강하게 흐름을 이어가려면 이만대나 적어도 백이십이 평 백팔십이 평 종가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둘 중 하나일 때만 접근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백팔십이 평 이만대 돌파 마감 혹은 바닥권 안정적인 횡보 추세일 때 접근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타깝지만 어쨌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